자, 간단하게 집에서 끓일 수 있는 소고기 미역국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미역국을 끓이는 재료는요, 미역 그리고 양지, 소고기입니다. 어, 양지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한 오 분 정도 핏물을 좀 제거해 주시고요. 이거는 한 십 분 정도 지금 불릴 겁니다. 십 분 정도 불린 미역을요, 체에 다 거른 후에요, 한 세 번 정도 깨끗이 씻어줄 거예요. 닦아주세요. 먹기 좋은 크기로 자, 썰어주세요. 저는 단양에서 직접 농사 지어가지고 짠 참기름을 크게 두 스푼 정도, 여기에 마늘 한 스푼, 자, 물기를 제거한 소고기입니다. 충분히 익혀주세요. 거기에다가 이제 볶아주시다가 맛술 있으면 조금만 부어주세요. 고기가 어느 정도 익었다 싶으면은요, 자, 준비해 놓은 미역을 다 넣어주세요.
미역국 만드시죠?
네.
우와, 이렇게 만드는 건지 몰랐어요.
좀 이따 맛 좀 봐주세요.
얍.
어, 어느 정도 볶아주시면 처음에 물을 한 일 리터를 넣겠습니다. 간을 한번 해볼게요. 자, 간장, 국간장 한 적당히 넣으신데, 저는 감칠맛을 내기 위해서 참치액 한 두 개 반 정도. 자, 국물 내기 위해서 육수 하나를 딱 집어넣어 주시면 됩니다. 딱 한 알 넣어주세요.
자, 이렇게 확 끓으면은요, 물을 좀 더 넣고 약한 불에 이제 한 십 분 정도 더 푹 끓여 줄 거예요. 자, 미역국의 맛은 약한 불에 푹 익혀주는 게 중요합니다. 네, 한번 팔팔 끓은 다음에 약한 불로 계속해서 끓여줄게요. 한번 먹어볼게요. 아, 냄새는 미역국의 향이 바다의 향과 함께 잘 납니다. 와, 너무 맛있습니다.
맛을 보겠습니다.
네, 자, 미역국의 맛을 한번 봐주십시오. 살짝 뜨거울 수 있습니다. 어떤가요? 한마디로 표현하자면
맛있습니다.
진짜 맛있어요?
네.
야, 그럼 성공입니다.
진짜.
와, 미역국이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. 쉽게 누구나 자, 끓일 수 있는 미역국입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자, 오늘의 소고기 미역국 완성입니다.